꾸르륵! 함부로 먹지마!
얘들아! 안전단 앞으로 초대장이 왔어.
응.
쿠왕과 함께 가는 신나는 박살 캠핑에 초대합니다. 맛있는 점심과 더 맛있는 간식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많이 와주세요.
응. 응. 누가 쿠왕이랑 같이 캠핑을 가겠어?
나! 나 갈래!
뭐? 진심이야, 대장. 지난번에 숲에서 길 잃고 고생한 거 잊었어.
이번엔 맛있는 점심에 더 맛있는 간식도 준다잖아.
겨우 간식 때문에.
맛있는 간식이 뭘까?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다 가져갈 거야! 지난번 캠핑 때 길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다들 날 무시하고 있단 말이야. 이번엔 맛있는 거 많이 만들어서 날 다시 존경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하지만 아이스크림은 가는 도중에 녹을지도 몰라요.
날 뭘로 보는 거야? 프리지에 넣어가면 되지.
저, 저요.
그래, 이번 캠핑은 프리지 너도 함께 간다.
하지만 쿠왕님, 어, 프리즈는 전기가 없으면...
클럭, 너 왜 자꾸 내 말에 반대해?
어,
반역이냐?
반역이란요.
걱정 마십시오, 폐하. 이번 캠핑은 저 그라프 콩트 백작이 직접 모시겠습니다.
응?
클럭 말은 신경 쓰지 마시고 뭐든 원하는 건 다 가져가십시오.
어허, 백작 믿음직스럽군. 봤지? 클럭 너만 빼고 우리끼리 재밌게 놀다 올 거라고.
<laughs> 쿠왕, 오늘도 순진해서 고맙다. <laughs> 이번에야말로 숲속에서 사고인 척 쿠왕을 없애버리고 내가 박살행성의 왕이 될 절호의 기회다. 나의 충성스러운 로봇 군단이요.
백작님이시여, 저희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아 그래? 나의 군단이여, 준비는 모두 되었겠지?
물론입니다. 뚜껑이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내가 왕이 되면 너희들에게 큰 상을 내려주마. 아, 아니 시간이 벌써... 아차차차차, 깜빡할 뻔했군. 이거였지? 어, 급하다 급해.
이제 곧 숲에 도착할 것이다. 그때까지 기다린다. 예!
와, 신난다.
이쯤인데.
아흠, 폐하, 길을 잃으셨습니까?
쿠왕이 또 길을 잃었대.
그것 봐, 내 말이 맞지?
조용히들 해. 길 잃어버린 거 아니거든. 아, 분명 여기 어디였는데. 음, 어.
저번에도 저러다가 잃어버렸잖아.
엄마.
이쪽이야.
어, 쿠왕, 확실하지?
응?
응.
나만 믿으라니까.
왠지 불안해.
딱 한 번만 더 믿어보자.
그래.
우와!
거봐, 이번엔 나만 믿으라고 했지?
구왕 최고!
다시 봤어요.
<laughs> 지금은 마음껏 즐겨라. 이제 곧.
백작, 뭐해? 얼른 텐트 안 치고.
아, 텐트요? 제가요?
클록이 없으니까 당연히 백작이 해야지.
그, 그렇죠. 근데 저 혼자요?
우리도 도울게요. 구왕, 거기서!
나 잡아봐라.
아, 아야!
괜찮으십니까?
텐트 완성! 와!
힘들다, 힘들어.
자, 그럼 이제는 간식 시간!
와, 구왕 최고!
뭐? 간식 시간이라고?
자, 기대하라고. 맛있는 샌드위치와 아이스크림 대령이요. 짜잔!
냄새가 좀 안 좋은데?
에?
이게 아이스크림이에요?
무슨 소리야? 에? 왜 이렇게 녹았지?
아무도 안 먹을 거면 내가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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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음, 원래 이런가? 아무렴 어때? 아, 아무거나 잘 먹어야 나처럼 건강한 어른 된다.
프리지, 내 아이스크림이 왜 저렇게 됐느냐? 분명히 차갑게 얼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당장 최신형으로 바꿔버리기 전에 말해라!
지금 전기가 끊겨서 잠이 든 상태인 것 같습니다.
뭐? 내 허락도 없이 잠을 잔단 말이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음, 폐하, 즐거운 캠핑인데 화내지 마십시오. 그보다 중요한 일이 있죠.
응?
캠프파이어 할 나뭇가지를 주우러 갈 건데 저와 같이 가시지요.
무서워 보이는데?
저렇게 어둡고 무서운 곳을 씩씩하게 갔다 오시면 꼬맹이들이 폐하의 용맹함을 존경할 것입니다.
존경?
함께 가시지요, 폐하.
깊은 숲속도 별거 아니군. 역시 난 용맹해. 근데 나뭇가지는 어딨어?
바닥을 잘 보세요, 폐하.
이건가?
나의 충성스러운 로봇 군단이여, 때가 왔다.
찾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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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잖니?
철수!
나뭇가지 줍는 거 도와주려고 따라왔어.
안 돼!
네?
아니, 내 말은 아이들만 두고 오면 어떡하냐는 게.
루키가 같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구왕, 도와줄게.
응?
성가신 꼬마 녀석, 하는 수 없지. 둘 다 해치우는 수밖에. 가라, 로봇 군단!
저번처럼 불 못 붙이는 거 아니야?
에?
걱정 마. 백작이 붙일 거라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에? 설마 내가 잘못 가져온 건가? 이럴 수가! 어? 뱃속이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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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배, 아, 어, 어,
어?
괜찮아, 백작?
어, 네, 저 괜찮아요. 아이고, 아우.
음.
어디 아프신 건가?
아, 아, 갑자기 왜 이러지?
혼자 뭘 먹었길래 배탈이 난 거야?
아, 내가 뭘 먹었다고?
더럽게.
백작님이 먹은 건 샌드위치랑 아이스크림인데 설마 그것 때문에 그런 건가?
상했을 리 없어. 프리지 안에 넣었는 걸.
그래도 상했는지 확인해야겠어. 유통기한도 봐야 해.
어지럽고 열도 나고.
백작님! 아, 배고파. 뭐 먹을 거 없나?
어, 샌드위치가 남았네.
근데 왜 맛있는 냄새가 안 나고 이상한 냄새가 나지?
어. 루키 먹어봐.
저는 로봇이라 음식을 못 먹습니다.
그럼 우리끼리 먹을게.
아... 먹으면 안 돼!
어?
대장!
아까 프리지 안에 있던 음식을 먹고 이렇게 됐어. 엠디원! 가져온 음식들이 상한 것 같아. 도와줘!
알았어, 대장.
출동이다!
충전 완료. 게이트 오픈. 엠디원 출동.
괜찮은 걸까?
엠디원이 빨리 와야 할 텐데.
음.
배고파.
이젠 냄새도 안 나는 것 같아.
그냥 먹을까?
아... 모두 동작 그만.
어? 우와,
은하안전단 엠디원이야.
어? 어? 우와, 냄새도 좋아.
맛있겠다. 엠디원 최고.
식중독이야. 응급처치를 했으니 이제 괜찮아.
아, 다행이다.
음, 역시 음식이 모두 상했군. 아이스크림이 녹고 샌드위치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다고 했지. 그건 음식이 상했다는 증거야.
뭐 이런 구왕.
그럴 리가 없어. 프리지 안에 넣어놨는데 왜 그렇게 된 거지?
프리지가 꺼져 있었잖아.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둔 음식이라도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니야. 식중독이란 나쁜 음식을 통해 우리 몸에 식중독균이 들어와서 걸리는 병을 뜻해. 덜 익은 음식이나 오래돼서 상한 음식을 먹으면 식중독에 걸릴 수 있어. 식중독에 걸리지 않으려면 냄새나 색깔이 이상한 음식은 먹으면 안 되고 냉장고에 있는 음식이라도 보호자에게 물어보고 먹는 것이 좋아.
만약 허락 없이 먹은 다음 배가 아프면 반드시 보호자에게 먹은 음식이 뭔지 알리고 치료를 받아야 해. 여름철에는 식중독균이 강해지니까 특별히 조심해야 해. 외출하고 돌아온 후엔 반드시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고 물은 되도록 끓인 걸 먹는 게 좋아. 어때? 앞으로 식중독에 걸리지 않게 조심할 수 있겠지?
네. 아유, 죽다 살아났네. 쿠왕 때문에 이런 고생을 하다니. 앞으로 아무거나 먹지 않을 거야. 아, 목말라. 이건 물인가? 당분간 아이스크림은 못 먹을 것 같아. 보기만 해도 그냥.
드디어 입구가 열렸다. 공격 개시!
으아! 야! 야! 이놈들! 나다! 나야! 그라프 콩트 백작이라고 당장 그만두지 못해!
은하안전단 뉴스. 오늘 은하안전단 철수팀은 쿠왕님이 초대한 숲속 캠핑 체험에서 더러운 손으로 상한 음식을 먹고 배탈이 난 콩트 백작과 상한 음식을 먹을 뻔한 행성 어린이들을 구해내고 쿠왕님과 아이들에게 식중독 예방 안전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식중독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오래된 음식은 보호자에게 물어본 다음 먹고 배가 아플 땐 보호자에게 뭘 먹었는지 말하고 꼭 치료를 받아야 해요. 언제나 딱 세 가지만 기억해요. 손 씻기, 익혀 먹기, 끓여 먹기. 외우기 쉽죠? 오늘의 은하안전단 테스트 나갈게요. 다음 중 안전하게 음식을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일 번. 냉장고는 안전하니까 오래된 음식도 먹을 수 있다. 이 번. 밖에서 돌아오거나 음식을 먹기 전에는 깨끗하게 손을 씻는다. 삼 번. 편식하면 안 되니까 조금 덜 익은 음식도 씩씩하게 먹는다. 정답은 이 번. 다음에 또 만나요.